안녕하세요, 닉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두바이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1년 6개월 전에 여기서 이제 그 자동차 중고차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한 600만 원을 주고 엘란트라, 이제 한국에서는 아반떼죠. 근데 이제 두바이에서는 엘란트라로 팔리고 있는데 엘란트라를 중고를 샀습니다. 2015년식을 샀어요. 근데 그 중고차를 샀는데 제가 그때가 뭐 36, 7이었죠. 그때 동안 차를 사본 적이 없어요. 처음 두바이에 와가지고 차를 처음 산 거예요. 이게 뭐 그때까지 뭐 한국에서는 차 살 돈도 없었고 모아둔 돈도 없었고 차 살 생각도 없었고 지금도 이제 다시 한국 가면은 차 살 생각도 없고요. 그래서 차에 대해서 굉장히 좀 문외한이었어요. 더군다나 이제 중고차를 살 때 굉장히 알아볼 것들이 많은데 뭐 당연히 30 몇 년 동안 차를 뭐 그 제 차를 구매한 적이 없는데 뭘 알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급하게 두바이 와가, 두바이는 이제 차가 있어야 돼요. 좀 편하게 살려면은 차가 있어야 돼가지고 부랴부랴 급하게 싸지만 좋은 중고차는 찾기 되게 힘들죠. 그런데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으니 얼마나 눈탱이를 맞았겠습니까? 그래서 그 눈탱이 맞은 것을 지금도 근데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사고 차량을, 사고 이력을 알 수 있는 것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제가 다음에 또 두바이 와서 오게, 두바이 와서 말이 잘 안 되냐. 두바이 와서 일하게 된다면은 다시 중고차를 사게 될 텐데 그때를 위해서 좀 이제 뭐랄까, 저를 위해서, 미래의 저를, 닉을 위해서 남겨놓는 그런 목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이거를 뭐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쉽게 한번 영상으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에 보면은 chassis number라는 게 있어요. chassis number라고 해가지고 이 차에 대한 어떤 아이덴티티, 뭐 어떤 manufacturer 이런 쭉 있는데 그거를 에미레이트 어떤 웹사이트에 가가지고 그 넘버를 딱 넣으면은 사고 이력이 쭉 나옵니다. 근데 저는 그거를 이 차를 살 때는 몰랐어요. 살 때는 모르다가 막상 사가지고 이제 그 자동 세차장 들어가니까 막 빗물이 새는 거야. 빗물이 아니라 뭐냐, 그 세차물이 막 새는 거예요, 문으로. 이제 그때 아, 이게 뭔가 잘못됐다. 분명 그 딜러는 no problem 이랬거든요. 뭐 no accident 막 이랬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제가 다시 팔게 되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왜냐면 이제 다시 팔라고 해보니까 워낙 뭐 딜러들도 많이 오고 딜러들 와가지고 막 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뭐 사고 이력 같은 거 체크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 차인데요. chassis number라는 게 어디에 있냐면은 요쪽에 보면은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리, 요 뭐라고 해야 되죠? 요거 제가 잘 모르는데, 아니 요쪽에 보면은 요렇게 생긴 넘버가 있어요. 뭐 KM, 뭐 HD 여기에도 있고, 문을 열면은 문에 있는 경우도 있고, 요렇게 똑같은 넘버가 여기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chassis number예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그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구글에서 두바이 Car Traffic Accidents Management 검색을 딱 누르면은 요게 나옵니다. Traffic Accident EVG Emirates Vehicle Gate EVG.ae 이걸 나옵니다. 이거를 딱 클릭을 해주세요. 자, 여기다가 chassis number 넣고 서치를 누릅니다. 서치를 누르면 이렇게, 요거는 이제 가릴게요. 보면은 여기에 다 사고 이력이 쫙 뜹니다. 볼까요? 난 이렇게 지금 사고 이력이 많은지 몰랐어. 이거를 살 때 봤었어야 되는데 팔 때 이걸 알으니, 예, 팔 때 이거를 비싸게 팔 수가 없죠. 보면은 2015년도 모델인데 Accident without injury 이렇게 있고, 아부다비에서 몰았나 봐요. 아부다비에서 2015년 3월에 사고가 났어요. 그 사이드 쪽 충돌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2016년 11월에 이제 또 그 사고가 있었고, 샤자에서 또 사고가 있었어요. 2016년 4월. 요건 좀 이제 바뀐 것 같은데, multi vehicle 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연쇄 충돌, 연쇄 충돌이라고 하나요? 하고 보니까 사고가 엄청 많은 거야. 와, 이거 뭐 도대체 이거 전에 누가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사고 이력이 엄청 납니다. 응? 이거를 <laughs> 팔 때 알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두바이나 그 UAE 와가지고 자동차 중고차를 구매할 때 꼭 이걸 알아보시고 조금 본인이 사고차를 뭐 깨름직하잖아요. 그 사고차를 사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꼭 조회를 해가지고 조회를 해서 사고차를 좀 사지 않으시고, 그리고 사고차라고 해도 그 뭐 메이저한 것이 아니면은 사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 보니까. 그러니까 요러한 걸 보면서 야, 이러한 사고가 있지 않냐 하면서 너무 비싼 가격으로 나한테 이제 눈탱이를 치려고 한다. 그럼 이제 이거를 보면서 이거 너무 비싸다, 사고가 이렇게 있는데 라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그런 눈탱이를 피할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눈탱이를 맞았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눈탱이를 맞지 마시고 이렇게 이런 거 보고 사고 조회를 꼭 하셔서 그 좋은 가격에 좋은 중고차를 사시면 하는 바람에, 그리고 미래에 있을 저도 이제 또 그 두바이나 아부다비 와가지고 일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그때를 위해서 남겨놓는 이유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